행복, 보고 싶은 사람 보고 먹고 싶은 음식 먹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행복이라는데, 오늘 살아있음으로 감사할 수 있으면 모든 행복 다 누릴 수 있고 덤으로 은혜가 있으니 세상이 날 부러워한다. 꽃피는 봄이었으니 푸른 여름이 좋았고 추억을 부르는 가을이 꿈꾸는 겨울을 부른다. 끝까지 사랑한다고. 어, 이 시를 쓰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음, 하나의 명언을, 어록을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어록이 꽤 많습니다. 그래도 아, 남, 남들이 알아주지 못해서 그렇지 <laughs> 알아주지 않아서 그렇지 제 어록이 꽤 많은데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박경철 어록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서 내일의 행복을 말하지 말라. 이것이 오늘 저의 어록입니다. 잘 적어놓으세요. 써먹을 때가 있을 거예요. <laughs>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서 내일 행복을 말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행복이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가운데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지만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마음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고. 너무나 우리가 많이 은혜롭게 부르는 찬양이죠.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분명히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누리는 것이 많다고 해서, 내가 잘 됐다고 해서, 성공했다고 해서 행복이 아니라, 지금 내가 성공하지 못했어도, 많이 갖지 못했어도, 많이 누리지 못했어도, 나의 환경, 나의 삶이 비록 구차하고 빈궁할지라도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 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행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서 내일의 행복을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은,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서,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의 나의 현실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내 모습이 지금 어떤지, 나의 삶의 형편이 어떤지 한번 돌아보세요. 백 퍼센트 나는 아주 완벽해. 나는 완벽해. 나는 흠 하나 잡을 데 없어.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행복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죄송한 얘기지만 성경적으로, 성경적으로 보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더라도 이 세상에 참 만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 오늘 행복하다라고 하는 건 뭐가 행복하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오늘 행복해야 내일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행복한 건 우리는 화려하지 않아도 행복해요. 가진 것이 적어도 행복해요. 내가 작은 힘이라 하지만 그것도 행복해. 눈물 날 일 많지만 그것도 행복해. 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억울한 일 많어. 그래도 행복해. 왜? 주를 위해 내가 참을 수 있기 때문에. 나 짧은 삶이지만 그래도 행복해. 왜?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이기 때문에 행복해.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그것을 아는 것, 그것이 참 행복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행복이라는 시를 쓰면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저는 아버지라는 말보다 아빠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제가 왜 아빠라는 말을 왜 좋아하냐면은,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아, 아버지, 아버님이 아버님한테 아빠라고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는 옛날에 다 아버지, 아버님 그랬지. 아빠, 오, 버르장머리 아빠라고 하면 버르장머리 없대. 왜? 옛날에는. 근데 아버지라고만 했기 때문에, 근데 애들이 아빠 아빠 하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예쁘고, 아, 나도 아빠 소리 듣고 싶다, 나도 아빠라고 불러보고 싶다라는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아버지한테, 저희 아버님한테 아빠라고 한 번도 못 불러봤어요. 이제 아버님이 늙으셔가지고, 은퇴하시고 늙으셔가지고, 이제 나중에 제가 옆에서 그냥 아버지 옆에 붙어가지고 팔짱 끼면서 아빠 아빠 이런 적은 있지만 <laughs> 아버지 젊으셨을 때 내가 아빠, 아버, 아빠라고 해본 적이 없어요. 그게 참 너무 부러웠어요. 하늘 아빠. 그래서 저는 하늘 아빠, 제 아침, 아침 편지를 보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하늘 아빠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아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하늘 아빠. 훨씬 더 정겹고 더 친근하고 훨씬 더 제 곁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말씀은 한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 아시죠? 우리는 항상 찬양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씀은 엑기스로 뽑아서 드립니다. 오늘 마흔다섯 번째 여호수아 시리즈 핵심이 욕심과 불만은 실패의 출발이다 말씀드렸어요. 옛날 그리스의 한 왕이 <clears throat> 자기 나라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제 로마까지 먹어버릴 생각을 하고 전쟁을 계획했습니다. 대장군이 이 사실을 알고 이제 좀 그 왕을 전쟁하지 못하도록 말리려고 왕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전하, 각하, 전하, 폐하 뭐 했겠죠. 왜 로마를 정복하시려고 합니까? 그리고 로마를 정복한다면은 뭐 하실 겁니까? 그랬더니 응? 로마 정복한다면 그 다음에 아프리카로 가야지. 아프리카로 가서 <clears throat> 카르타고를 정복해야지. 그래요. 전하. 그러면 카타, 카르타고를 정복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를 정복해야지.
이 대장군이 왕에게 묻습니다. 각하, 그렇게 모든 나라를 다 정복하시고 나서 그 후에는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clears throat> 그때는 어 그때는 편히 앉아서 즐길 거야. 즐겨야지. 이때 대장군이 왕에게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하냐면, 각하, 그걸 지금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그걸 지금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 무슨 얘기입니까? 이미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왕국만으로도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지금 할 수 있는데, 지금도 할 수 있는데, 뭐, 뭐 자꾸만 더 가지려고 그러냐? 왜 자꾸만 더 정복하려고 그러냐? 이 왕국에서, 각하, 지금 이 왕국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이 왕국에서 행복하지 못하고, 이 왕국에서 누리지 못하고 즐기지 못한다고 하면은, 각하, 온 세상을 다 얻는다고 할지라도 왕은 즐기실 수 없습니다. 누리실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합니까? 성경 말씀 생각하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합니다. 전에는 우리가 다 본질상 누구의 자녀예요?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 나오는 말씀 여러분 뭡니까? 진노의 자녀가 하는 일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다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진노의 자녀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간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은 우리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욕심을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욕심을 갖지 말아라. 근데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욕심이 절대, 욕심을 절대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적당한 욕심은 있어야 돼요. 적당한 욕심이 없으면요, 정말 바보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물론 바보 같은 삶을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적당한 욕심이라는 걸 말씀드리자면 하나의 예를 들게요. 제가 제가 월요일날마다 축구를 하잖아요. 축구를 하는데 제가 축구단 몇 군데 있어봤는데 지금 있는 축구단이 사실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너무나 좋아. 인간성들이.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너 목사가 되기 전에, 신자가 되기 전에 사람이 먼저 돼. 저는 항상 그런 얘기 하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안 된 목사, 사람이 안 된 신자, 그건요 정말 보기 안 좋아요.
인간이 돼야 돼, 인간. 근데 제가 축구단 몇 군데 있어봤는데 어떤 축구단에 갔는데 거기는 뭐 어느 누구라고 말하진 않겠지만 몰라, 여러분 말해도 모르지만 그 감리교회 중심 목사들을 중심으로 돼 있는 축구팀에 제가 들어갔었어요. 우리 한 목사님 소개로 해서 맨 처음에 갔는데 그 두 목사님이 아주 그 패권을 잡고 있어요. 보니까 패권을 잡고 있어서 좀 사람들을 알기를 좀 이렇게 우습게 알고 대하는 걸 좀 약간 막대해. 그리고 자기가 대장처럼 막 하고 막 이렇게 지시하고 막 시키고 막 그래. 말도 조금 막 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목사들이 월요일 날 운동하러 나와가지고, 사실 목사들이 운동하는 게 왜 운동이에요? 건강을 위해서, 그죠? 더 목회 잘하려고, 건강을 위해서, 또 스트레스 풀려고 나와서 운동하는데 건강을 위해서 스트레스 풀려고 나왔다가 그 목사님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 가. <laughs> 근데 말들을 못해요. 다들 말들을 못해요. 그러니까 저보다 나이가 한, 한, 한 두 살, 세 살 이렇게 어린 목사들이에요. 두 명 다. 근데 다 말들을 못해요. 특히 감리교회 후배들은 더욱더 말을 못해요. 감리교회는 또 서열을 굉장히 또 따진대요. 그게. 그래가지고 위에서 어떻게 하면은 꼼짝 못하고 그냥 이렇게 따라가더라고요. 이건 아니다. 목사들이 왜 저렇게 사나. 그래서 제가 정기총회 때 얘기를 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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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맙시다. 이렇게 인격적으로 하고 잘합시다. 딱 했더니 두 목사가 나를 나한테 막 대들어요. 네가 뭔데 까부냐고. <laughs> 저는 싸우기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라, 아, 이 사람들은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아, 그래 알았습니다. 잘 하십시오. 그리고 딱 나왔어요. 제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줄줄줄줄 따라 나와요. 저를. <laughs> 따라 나와서 새로운 축구팀을 하나 만들었어요. <laughs> 이게 좋은 건 아니죠, 사실은. 하나가 돼서 잘 해야 되는데. 하, 근데 그 목사님들이 왜 그러냐면은 평소에는 얘기하면 괜찮아요. 근데 운동장에만 들어가면은 아, 좀 이상해져. 운동장에만 들어가면 목사 같지가 않아. 너무 욕심이 많고 승부욕이 너무 발동을 해. 아, 그래가지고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데 운동장에 들어가면 막 좀 이상해져. 막. 그래서 비인격적인, 비인격자가 돼요. 어. 그리고 막 승부에 너무 집착해가지고, 아, 그러면 축구가 뭐라고. 어? 그거 이기면 뭐하고 지면 어떤데. 그죠? 그 너무 욕심을 부려. 지나친 욕심은 그래서 은혜롭지가 못해요. 보니까. 적당한 욕심은, 여러분 적당한 승부욕은 살아가는데 굉장히 긴장감도 조금 주고요. 자신의 어떤 그런 그 힘을 위해서도 필요한 거예요. 근데 지나친 욕심은 안 좋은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온 지나친 욕심 부리는 사람을 얘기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요셉 후손들, 감사하지 못하고 도리어 받은 것 그것 가지고 자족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더 욕심을 부려요. 이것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오늘 말씀을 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 요셉 지파는요, 분배된 땅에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렸어요. 우리가 여러분 계속 말씀을 여호수아 말씀을 살펴봤습니다만 요셉 자손은 구체적으로 이 에브라임 지파와 요단 서편 땅을 기업으로 받은 이 므낫세 반지파는요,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불만을 털어놓고 있어요. 그죠? 그 불만이 뭐예요, 여러분? 아니, 우리는 두 지파인데 왜, 두 지파인데 왜 두 두 분깃을 주지 않고 한 분깃만 주느냐 이거예요. 그럴듯하죠. 왜? 지금 다 지파별로 분깃을 나눠주니까 두 지파니까 두 개를 줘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하나만 줘요. 사실 근거가 있는 것 같지만 엄밀하게 보면 이건 굉장히 욕심이에요. 왜 그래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요셉 자손은 다른 지파보다 더 많이 받았어요. 지금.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요셉 지파가 인구가 많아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죠? 에브라임 지파는 삼만 이천오백 명밖에 안 돼요. 므낫세 지파는 오만 이천칠백 명 중에서 므낫세 반 지파니까 이만 오천삼백오십 명밖에 안 돼요. 그죠? 합쳐봤자 육만 명도 안 돼요. 그런데 육만 명도 안 되는 이 수요. 유다 지파는 몇 명이에요, 여러분? 칠만 육천오백 명. 단 지파 육만 사천사백 명. 잇사갈 지파 육만 사천삼백 명. 훨씬 더 많아요, 인구가. 인구에 따라서 분깃을 주는데 이게 많은 지파보다 더 많이 받았어요. 인구도 적은데. 근데 이렇게 더 많이 받고 비옥한 땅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해야 되는데 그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있는 놈들이 더한다. 어. 욕심으로 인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도리어 지금 여호수아를 찾아와가지고 불만을 털어놓는 겁니다. 아, 우리 두 지파인데 왜 분깃을 하나만 줍니까? 대단히 억울한 것처럼 막 지금 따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감사를 잃어버리면은 그 자리에 차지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감사를 잃어버린 그 자리에는 욕심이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자리, 그 자리에 욕심이 차지하게 되는 순간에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실패의 길로 들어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이 사소한 것 같지만 여러분 늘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욕심 부리지 않고 살아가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필요해요. 오늘 이것이 첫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요셉 자손들이 가진 욕심으로 인해서 불평과 함께 뭘 낳느냐? 무능력을 낳게 돼요. 성경에 잘 나타나 있어요. 자, 여호수아가 이제 지금 요셉 자손이 와서 왜 한 병이나 줍니까? 더 주세요. 따지니까 하는 얘기가, 너희들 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그 삼림에 올라가서 니네들이 스스로 개척을 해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좋게 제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 그 사실을. 그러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 거기가요. 그래요. 그 땅이 뭐 비옥하긴 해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비옥하다고 해서 뭐 그게 답니까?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그곳에 가나안 거민들이 그곳에 지금 진치고 있어요. 철병거로 무장한 가나안 군사들이 있습니다. 그 그림의 떡이죠. 그게 뭐 우리한테 뭐 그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빛 좋은 개살구다 이 말이에요. 따져요, 여호수아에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얼마나 무기력한 모습입니까? 조금 전까지만 여러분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고 남부연합군, 북부연합군 다 완전히 괴멸시키고 승리의 개가를 부른 게 언젠데 얼마나 지났다고 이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의 길을 걸어왔는데 하나님 믿고 또 가서 가면 되는데 그 순간을 지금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 그 감격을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아, 우리 못하겠어요. 여러분, 이 무기력과 무능력이 어디서부터 생긴 거예요? 무엇서부터? 욕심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사람은 여러분 욕심이 생기면은 강해질 것 같죠? 또 뭐 뭔가 잘할 것 같죠? 그렇지가 않아요. 욕심이 생기는 그 순간에 사람은 무기력해지고요, 무능력해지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그런 거예요. 이 요셉 자손은 욕심으로 인해서 좋은 땅을 거저 얻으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생각으로 인해서 잊어버린 게 뭐예요, 여러분? 개척정신을 잃어버렸잖아요. 개척정신. 그죠? 잃어버린 게 또 뭐예요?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감사정신 잃어버렸어요. 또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까먹었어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마음까지 상실하게 되면 이미 그거는 끝난 거예요. 이미 그건 실패 확정이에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교훈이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버려라. 욕심은 능력 있는 삶을 파괴시키는 너무너무, 너무나도 무서운 죄의 뿌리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욕심은, 욕심은 능력 있는 삶을 파괴하는 죄의 뿌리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욕심은 딴 게 아니에요. 욕심은 딴 게 아니에요. 욕심은 능력 있는 삶을 파괴시켜버리는 죄의 뿌리가 욕심이에요. 자, 결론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면은 이 욕심 얘기 하나만 더 할게요. 결론이에요. 자, 욕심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렇게 한 결과가 뭐냐? 그냥 자기네만 그렇게 끝나버렸으면 괜찮은데요. 욕심으로 인해서 생긴 결과는 후대에까지 이어지게 돼요. 후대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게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우리가 믿음의 유산, 믿음의 유산, 믿음의 유산을 남겨야 되느냐? 왜 그렇게 침이 마르도록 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것은요, 내 당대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후손에게까지 영향이 미치는 거예요. 욕심으로 시작되는 이 불만과 불평은 전염병처럼 그 자손들에게까지 계속 이어지게, 이어지는 거예요. 성경에 여러분 그게 그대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훗날 에브라임 자손이요, 기드온이 사사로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 있을 때, 미디안과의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와서 따지죠. 기드온에게. 아니 왜 그 미디안과 전쟁하는데 왜 우리를 불러주지도 않고 어, 왜 우리한테 그럴 수 있는 겁니까? 막 따져요. 에브라임, 에브라임 지파가 자기들이 전쟁에서 뭔가 좀 주도권을 쥐고 뭔가를 하려고 공력을 좀 세우려고 이렇게 했던 건데 그렇게 되지 못했어요. 근데 이때 뭐 기드온은 굉장히 겸손한 모습으로 그 에브라임 지파를 잘 이렇게 다독여서 어? 크긴 큰 싸움을 이렇게 피할 수 있었고 잘 다독여서 이제 노여움이 이제 풀렸다, 에브라임 지파가 노여움이 풀렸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입다가, 입다가 사사로, 사사로 있을 때는요, 이때 또 에브라임 지파가 또 시비를 걸어요. 입다 사사에게 와가지고 또 뭐라 그래요, 여러분? 이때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어? 암몬과의 전쟁 때문에 이렇게 됐죠. 아, 암몬과 전쟁하는데 왜 우리 안 불렀냐? 우리가 앞장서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때 입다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니네들 불렀는데 니네들 그때 오지도 않고서 뭐 딴소리하고 앉아있냐? 니네들 내가 불렀는데 안 와가지고 내가 목숨 걸고 가가지고 싸웠다.
입다가 좀 열이 좀 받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그냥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지파를 갖다가 엄청나게 쳤어요. 몇 명이나 죽였어요? 사만 이천 명이나 죽였어요. 물론 시비는 이 에브라임 지파가 먼저 걸었죠. 그 암몬과의 전쟁에서 자기네들을 부르지도 않고 뭐 껴주지도 않았다고 해가지고 막 말도 험하게 하고 내가 입다 니네 집에 가서 내가 불 살려버릴 거야 이러고 막 그랬어요. 자기네들이 주도권을 행사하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입다도 아 물론 사사는 하나님이 세운 사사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는요, 그 일로 인해서 불평과 불만으로 인해서 사만 이천 명이나 죽었어요. 참 무섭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봐주지 못하는 사람. 사촌이 뭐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러는데 그것도 진, 뭐 모자라가지고 다른 사람이 잘 되면은 얼마나 축하해주고 박수 쳐주고 해야 되는데 그거 못마땅해가지고 그냥 시비 거는 사람들. 에브라임 지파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욕심으로 인한 불평과 불만. 이거는 성경을 통해서, 뭐 제 말이 아니야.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너무나 큰 화를 당해. 에브라임 지파 너무나 큰 화를 당했어요. 이건. 이 후손들이 얼마나 이거 고통스럽겠어요. 그죠? 여러분, 욕심은 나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욕심은 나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식까지 망하는 거예요. 내 후손들에게까지 영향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욕심 부리지, 욕심 버리지 말고, 아, 욕심 부리지 말고 삽시다. 음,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적당한 욕심, 꼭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살아가면 돼요. 우리가 죄를 미워하듯이 욕심을 미워하세요. 욕심을 미워하고 욕심을 품지 않도록 경계하고 감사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또 세상 나가서 내 욕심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좀 세워주고 다른 사람 치워, 지켜주고 박수 쳐주고 함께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자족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이 감사의 계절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